승리합시다. 대북 전단 금지법이 시행되고 있는 와중에도 30일에는 박상학 탈북 인권단체 대표께서 50만 장의 대북 전단을 살포했다는 그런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5월 2일 북한의 김여정이 조선중앙통신 담화문을 통해서 강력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이 증명되고 있는 것입니까? 대북 전단, 북한 주민에게 정보를 유입하는 노력, 정보 유입을 북한 정권이 가장 뜨겁고 끔찍하게 싫어한다라는 바로 정보 유입, 대북 전단이 북한 주민에게 자유를 전하는 핵심 전략이고 핵심 방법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불과 일주일 전 4월 24일부터 4월 30일까지 북한 자유주간이 워싱턴 DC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그 북한 자유주간을 통해서 미국 국무부의 북한 인권 관련된 성명도 발표되었습니다. 4월 28일에 미국 국무부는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이 우리는 북한 주민, 최악의 인권 유린을 겪고 있는 북한 주민과 함께 한다라는 강력하고 명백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북한 자유주간 행사에 관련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도 평양은 반응했습니다. 평양에서는 북 외무성 대변인 논평으로 이것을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바로 북한 주민의 자유와 인권을 위해서 진행되는 이 탈북민 지도자들의 노력들, 그리고 워싱턴 DC에 계신 북한 자유연합 의장인 수잔 솔티 여사의 그런 열정적인 노력, 용감한 노력들이 지금 우리의 눈앞에서 김여정의 담화문을 끌어내는 그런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황은 이러한데 김여정의 담화문에 대해서 대한민국 경찰청에서는 도리어 박상학 대표에 대한 즉각 수사를 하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5월 21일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문재인, 김여정으로부터 삶은 소대가리 소리 들었던 문재인은 과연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또 친북적 김여정, 김정은 남매에 비의 맞추는 그런 행태를 보일지 우리가 지켜봐야겠습니다. 대북 전단 금지법이라는 사상 초유의 악법, 세계 시민적 정치적 국제협약에도 위배되고 대한민국 헌법도 위배되는 그런 대북전단 금지법을 감히 시행하고 있는 이 문재인 정권 하에서 자유를 위한 투사들, 자유의 전사들의 활약이 눈이 부십니다. 여러분께서도 자유와 인권, 우리의 자유와 인권뿐만 아니라 북한 주민 2,500만 형제 자매들의 자유와 인권에 대한 여러 노력들에 대해서도 함께 해주시고 함께 응원과 도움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